제철동은 제철소 바로 옆에 있는 마을이다. 큰 냉천이 있어서 여름 목욕과 은어잡이로 유명한 농촌 마을. 1970년대에 포항제철이 들어서면서 전국 곳곳에서 일을 찾아온 노동자들이 이 마을에 자리를 잡았다. 마을 입구에 제철소 직원을 위해 주택단지가 마련되고 제철소 노동자들을 상대로 하는 상가 거리가 생겼다. 제철동에서 시작한 식당 장사는 부부에게 간절한 기회였다. 식당 이름은 창규의 고향 이름을 딴 상주식당. 내가 7살이 되던 해의 일이다. 식사 시간이 되면 식당은 늘 제철소 노동자들로 가득 찼다. 손님으로 가득 찬 식당에는 늘 음식 냄새와 함께 쇳가루 냄새가 났다. 방 안에서도 엄마한테서도 늘 쇳가루 냄새가 났다. 그 냄새가 싫지 않았다. 엄마와 아빠 둘이서 식당을 꾸리기에는 일손이 모자랐다. 그래서 함께 일할 사람들을 들였다. 손님들은 그이들을 이모라고 불렀다. 이모들에게는 저마다 사연이 있었고 나는 그 이야기를 듣는 게 좋았다. 이모들을 보며 그런 생각이 들었다. 내가 만난 이모들의 삶과 이야기를 만화로 그려보고 싶다고. 만화가 된다. 우리 이야기는 만화가 된다.